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어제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자, 어제 제가 학원을 끝나고 다녀가지고 또 시간이 없었습니다. 자, 영상 오늘 올릴 종목은 제룡전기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LA 산불 관련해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한 종목입니다. 근데 LA 산불이 지금 어느 정도 다 잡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주가의 흐름이 이제 다시 지지부진해지지 않을 거냐라고 의구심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그런 의구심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차트만 보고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기 볼게요. 주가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고, 자, 고점에서 거래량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 일정하게 나온 거래량을 보면 이 고점에서 나온 거래량이거든요. 그러면 이 고점에서 나온 거래량을 보니까 이렇게 보면 주가를 올려놓고 그냥 하락을 시켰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여기 양봉이죠. 올린 자리가 양봉, 양봉, 양봉이죠. 거래가 들어왔던 자리가 다 뭐예요? 양봉, 양봉, 양봉이에요. 고점에서 거래가 들어왔다는 거는, 근데 양봉으로 꽂아 올렸다는 거는, 자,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해줄 수 있냐 보면, 양봉이라는 건 이렇게 위로 누군가가 샀다는 거잖아요. 누군가가. 만약에 예를 들면 밑에서 샀던 사람들이 여기서 팔았다라고 해도 결국은 누군가는 이걸 여기서 사줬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도 또 사줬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도 또 누군가 사줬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다만 아쉬운 건 이 양봉이 더 길었다면 아마 또 한 번 파동을 줬겠죠. 근데 양봉이 길진 않았어요. 근데 거래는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보게 되면 차트의 큰 그림을 보면 이 차트는 세력이 수익 실현을 다 하고 나갔다라고 보긴 힘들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일정 구간에 세력이 아직 포진해 있다. 그렇다면 이게 나가기 위해서 어느 구간에서는 여기서 들어왔던 물량에 대한 그 물량이 나간 거래가 차트에 생겨야 되는데 그런 차트의 흐름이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룡전기가 이제 LA 화재가 끝나면 죽겠죠. 네, 죽겠지만, 자, 제룡전기에 또 다른 화재가 뭐가 있냐라고, 또 다른 뉴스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 지금 일단 제룡전기 관련해 가지고는 화재 때문에 전기가 전선 관련 그런 부분들에 대한 테마로 움직였던 거고, 일단 복구하는데 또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합니다. 화재로 인한. 그럼 그 안에서 또 다시 여러 가지 테마들이 나오겠죠. 그 와중에 다시금 반등할 수도 있는, 테마적으로만 보자면 그렇고요. 테마적으로 보지 않고 그냥 차트적으로만 지금 분석을 해보면 되게 간단합니다. 일단 추세가 이렇게 고점 대비해서 쭉 떨어질 때 일단 요 추세는 얘가 잡았어요. 근데 얘를 잡아주는 거래를 동반한 뭔가의 차트를 돌파해주는 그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요 추세를 보게 되면, 요 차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가다가 얘가 다시 한번 빼꼼 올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쯤에서 매집봉이 발생을 하고 이 매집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 즉 이 하단 라인에서 박스가 형성이 됐고요. 이 박스를 형성할 때 의미 있는 거래가 들어왔던 자리, 의미 있는 거래가 들어왔던 자리, 그리고 그 의미 있는 거래가 들어온 자리를 오늘 양봉으로 장악을 해줬습니다. 위로 꼬리는 남겼지만 양봉으로 장악을 해줬어요. 그렇다는 건 이게 지금 꼬리 위치를 한번 가볼게요. 전고 매물 위치까지 한번 싸워줄 의도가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렇다는 건 못해도 6만원 근처까지는 다시 한번 올릴 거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싸워주려고 했는데 거래도 만들어 줬어요. 근데 결국은 밀렸어요. 그래서 뭐다? 돌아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아래에 탄탄하게 기간으로서 매집을 해주고 한 번 정도 매집봉을 띄워줬잖아요. 그렇죠? 한 번 정도 매집봉을 띄워줬어요. 그럼 여기서도 다시 한번 횡보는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쭉 올려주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올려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분봉을 좀 봐야 돼요. 분봉을 만약에 5분봉으로 보면 오늘 날짜를 딱 볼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매집을 하고 이 자리에서 쭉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딱 쏴줍니다. 이 그림을 확대해서 보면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런 그림이 나옵니다. <laughs> 존댓말 쓸 뻔했네요. 차트한테. 자, 어떤 그림이죠? 매집 고점을 세워놓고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앞에 있는 매물을 소화를 해주고 눌러서 여기서 박스를 만드네요. 그죠? 눌러서 박스를 만들고 여기를 돌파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 많이 아는 자리, 그죠? 주가가 상승하기 전 어느 분은 이걸 밥그릇이라 그래서 1번, 2번을 그리죠. 그죠? 여기가 이제 2번 자리 누르고 3번 자리 이렇게 가는 거죠. 1번, 2번 이렇게 요 2번 자리를 누르는 3번 자리가 나오고 돌파하는 3번 자리가 나오고 여기서 누르고 가는 시세 자리. 그러면 이 다음에 다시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되냐, 분봉상에서 딱 보면 똑같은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여기서 다시금 횡보를 하는데 얘가 여기까지 내려왔다 횡보를 할지 여기서부터 횡보를 해줄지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가 나온다고? 이런 식으로 내가 누군가가 개입했다는 빼꼼이 나올 겁니다. 빼꼼이라고 할게요. 빼꼼이 나와요. 이 빼꼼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이 빼꼼을 기다리고 이 빼꼼을 돌파할 때 우리는 타점을 잡고 들어가면 상승 추세를 먹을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하락 추세에서 눌림을 한다라고 하면, 자, 5분, 이거 5분봉입니다. 5분봉을 딱 봤을 때 자, 여기 전고 라인에서 매물 소화를 해준 요 박스권 구간이 있었단 말이죠. 그럼 여기가 눌림으로써 52,500원 부근이 눌림으로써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52,500원이 온다고 하면 그럼 우리는 반등으로 먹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 52,500원, 52,500원 한번 보자. 52,500원 거의 시세 초입이네요. 요 라인에서 우리는 지지를 받고 갈 것이다. 혹은 눌러주면 반등을 할 때, 돌파를 할 때, 오늘 종가를 돌파를 할 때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못해도 앞에 요 매물대를 소화하려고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6만원은 돌파해서 가줄 확률도 있고, 아니면 6만원까지만 딱 양봉을 만들고 빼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갈 거냐 아니면 중기적으로 갈 거냐 라고 할 때, 중기 내가 좀 길게 들고 갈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할로 어차피 계속 익절하시면서 갈 거 아니에요. 분할로 추가 매수하고 또 익절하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렇기 때문에 눌러줄 때 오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근데 이 눌림을 나는 기다리지 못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가부터 내일 시가겠죠? 아니면 내일 음봉 빠지면 내일 음봉부터 잡아 들어가신 다음에 6만원을 초과할 때, 6만원을 초과할 때 어느 정도 익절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왜냐하면 아시잖아요. 전 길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짧게 짧게 단기 스윙으로다가 타점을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보시는 게 유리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뒤에 그림은 아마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저점을 낮추고 있고요. 고점 또한 아직 낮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렇다는 건 내가 만약에 중장기로 갈 거면 이거 3만원, 4만원대 구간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받으시는 것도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좋은 팁이 되실 거고요. 될 거고요. 만약에 중장기가 아니라 내가 단기다라고 하면 여기 돌파할 때 들어가가지고 한번 쏘는, 한번 양봉을 만들려고 쏘는 이 힘을 먹기 위해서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보면 되죠. 아예 내가 단타를 할 거다라고 하면 제룡전기는 오늘 들어갔어야 되는 게 맞아요. 오늘 들어갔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오늘 안 들어갔기 때문에 들어가신 분도 있겠지만 오늘 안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얘가 한번 눌러줄 때 기회를 한번 노려본다. 혹은 전고를 돌파하더라도 얘는 꼬리를 남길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꼬리를 남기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박스를 이쪽에서 만들고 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를 친다라고 하면 박스 상단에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 박스 하단, 여기 한 10% 정도 박스거든요. 얘는 여기서 파동을 얼마나 만들어줄지 몰라요. 여기서 파동을 만들어주는 박스가 발생을 하면 여기 대략 한 15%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고점 대비 15% 정도 빠졌을 때, 혹은 20%까지는 아닌데 15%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박스면. 근데 만약에 얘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박스를 크게 친다.
쭉 올리고 박스를 이만큼 크게 친다라고 하면 10%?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박스를 치면 고점과 저점을 계속 치기 때문에 요 박스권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죠. 대신에 방향성은 몰라요. 고점을 돌파하면 더 크게 먹는 거고 저점을 이탈하면 좀 빨리 잘라야 되는 거죠. 여기서는 잘라야 돼요. 요 박스에 이탈한다는 건 하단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단을 이탈할 확률이 더 크다라고 봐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하나 더 팁을 드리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고 여기서 박스 치냐 여기서 박스 치냐 하단에서 박스 치냐가 중요한데, 여기서 박스 치다가 흘러내리면 바닥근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박스 치다가 하락이 나오면 그냥 이 기준봉을 이탈하는 확률이 더 큽니다. 이렇게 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기준봉이 세워지고 박스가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얘가 여기서 진행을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렇게 뺀다. 그럼 이렇게 하락할 확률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면 박스가 만들어질 거면 이 위에서 만들어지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하락했을 때 내가 이 양봉의 시세 초입 근처에 왔을 때 분할 매수를 해서 반등할 때 본전 또는 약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치는 애들은 나한테 기회가 한 번 더 있다. 근데 박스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치는 애들은 기회를 안 줄 확률이 높다. 툭 빠져버리면 이 시가를 깨버리고 다시 들어 올리더라도 이 시가를 깨버릴 확률이 높다. 그렇다면 대응하기가 힘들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룡전기가 저는 되게 매력 있어 보입니다. 일단은 매력 있어 보이는 이유는 요 안에서 크게 먹자는 게 아니에요. 요 안에서, 요 박스권 안에서만 놀아보자 이거예요. 요 박스권 안에서만. 아직 박스권 안에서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감사합니다. 여기 요 자리를 먹을 자리가 있다라는 거죠. 이 구간이. 그죠? 시간에 1% 정도 올랐는데 아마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요새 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를 확률도 높긴 한데 장이 너무 좋았죠. 네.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제 영상 지나가다 봤든 아니면 뭐 스치듯 봤든 일단 제 영상을 클릭해서 봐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제가 또 종목들이 좀 좋은 게 있는데 저는 그래 오늘 실시간을 딱 보면 한화솔루션도 좀 좋아 보이고요. 좀 좋아 보이는 게 아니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팁인데 앞에 이 박스를 돌파했어요. 오늘 이 박스권을 한화솔루션이 돌파했기 때문에 한화솔루션도 저는 좋게 봅니다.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한화솔루션 지금 시간에는 움직임이 없는데 저는 한화솔루션 좋게 보고요. 또 보자. 한국첨단소재 좀 아쉽긴 한데 제일일렉트릭도 저는 좀 좋게 보는 편입니다. 요 자리가 되게 무서운 자리일 수 있는데 앞에 전고가 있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 없거든요. 눌러주면 더 thank you죠. 눌러주면 아까 얘기했던 그 자리잖아요. 횡보하고 눌러주면 우리한테 기회가 온 거죠. 눌러주면 기회가 온 거죠. 발사. 이거 그냥 cup and hold라고도 하고 밥그릇자리라고 하는데 다시 그릴게요. 횡보하다가 반등이 나오고 요렇게 전고를 돌파해 버렸잖아요. 돌파해주고 횡보하다가 이럴 때 한번 슈팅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눌러준다고도 표현 많이 하는데 눌러주면 thank you인 거고 바로 가도 제일 일렉트릭으로 영상 한번 더 만들까? 그럴까요? <laughs> 일단 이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좀 괜찮은 게 좀 있을 거예요. 오늘 좀 보이던데 대한전선은 거래가 좀 없기 때문에 이거 유념하세요. 요거 눌러주고 다시 재돌파할 때 보는 게 좋습니다. 대한은 약간 좀 자리가 덜 잡혔다. SOS랩도 여기가 박스는 치는데 이 박스로 매매하는 거지 여기 돌파하면 봐야 됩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할 거면 박스권으로 보라는 거고, ICTK도 마찬가지 아직 한 발 남았죠. 저는 단타하다 보니까 이게 오늘 손절, 익절, 손절, 익절, 아니, 손절, 익절, 분할 매도, 분할 매수 계속 하다 보니까 손익비가 안 맞아가지고 결국 오늘 19%까지 올랐을 때 팔긴 했는데 오늘 기준에서는 수익이긴 한데 이게 어제 비중을 줄여놨던 거라 더 빠지면 더 살 생각이었거든요. 네, 비중을 손절을 보면서 비중을 좀 줄인 상태여가지고 오늘 만약에 더 빠졌으면 여기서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기사가 좀 빨리 나오는 바람에 물량이 얼마 없는 상태에서 반등을 해줘서 실질적으로는 손절을 봤다. 손절이지. 실질적으로는 수익률이 손해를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됐는데 레인보우 얘도 요것도 지금 거래가 없어서 약간 아쉬운데 거래 나오면서 돌파나면 한 번 더 갑니다. 이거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남아있고, 대원전선도 딱 여기까지만 보면 좋죠. N파동으로 딱 만드네. N파동으로 만드는데 여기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박스를 여기서 만들면 좋다 그랬죠. 빠져나올 기회 주니까 수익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종목을 좀 더 말씀드리게 됐네요. 여기 지금 실시간으로 나온 것들만 말씀드렸어요. 실시간 조회순위 나온 것들만. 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